트라이 마지막 회 십이 화는 정말 그동안 달려온 모든 순간을 집약한 회차였습니다. 그냥 단순한 전국체전 결승전이 아니라 선수들의 투혼, 감독들의 희생, 그리고 숨어있던 비리까지 동시에 드러나며 드라마가 전하려던 메시지를 완성해냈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전낙균 감독의 몰락이에요. 이지는 전낙균이 저질러온 입시 비리 자료를 직접 모아서 교감에게 건넸고, 교감은 결국 전낙균을 감독직에서 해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전낙균은 자신을 해고한 게 단순히 꼬리 자르기라며 길길이 날뛰었고, 결국 우진 어머니의 폭행 신고까지 이어지면서 경찰이 들이닥치고 완전히 아웃당합니다. 사실상 이 드라마 속 빌런 일 호였던 전낙균이 드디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낙균이 나가면서 오히려 우진은 지도자가 사라져 전국체전 참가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위기에 놓이게 되죠. 여기서 드라마가 선택한 장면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리기 충분했습니다. 사격부 결승을 앞두고 있던 이지가 단 한 발만 쏴도 은메달이 확정된 상황이었는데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우진에게 달려갑니다. 지금 가야 한다며 자신의 무대를 버리고 우진의 경기를 선택한 거예요. 결국 이지의 희생과 용기로 우진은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사랑과 우정, 그리고 스포츠 정신까지 동시에 보여준 장면이었죠. 한편 주가람은 여전히 병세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지만 결승만큼은 직접 지켜보겠다는 집념으로 무리하게 퇴원을 강행합니다. 전국체전 럭비 결승이 열리는 경기장의 모습을 드러낸 순간 선수들의 눈빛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만큼 주가람은 이 팀의 중심이자 버팀목이었거든요. 하지만 경기 상황은 예상보다 훨씬 치열했습니다. 특히 형식이 이마가 찢어지는 큰 부상을 당하면서 의료진이 출전을 막으려 하지만 형식은 이건 결승전이니까 끝까지 뛸 거다라며 부상 투혼을 발휘합니다. 교체 선수조차 없는 한양체고에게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곧 결심의 순간이었죠. 결국 한양체고 선수들은 함께 흘린 시간, 쌓아온 순간들을 떠올리며 죽기 살기로 뛰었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로 경기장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십이 대 십구 단 세 점 차이로 대상고를 꺾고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스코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버틴 땀과 눈물이 결실로 이어진 드라마틱한 완성이었죠. 하지만 마지막 회는 단순히 승부의 결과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직후 교육청의 불시 감사가 이어지면서 학교에 남아있던 권력형 비리가 드러납니다. 사실 이건 주가람이 전낙균으로부터 교감의 비리 유에스비를 받아 직접 고발했기 때문이었죠. 혼자만 무너지지 않겠다는 전낙균의 뒤끝이 오히려 정의를 실현하는 계기가 된 셈입니다. 결국 교감 역시 자리에서 물러나고 학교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공석이 된 교장 자리엔 강정효가 다시 복귀하면서 학교는 안정을 찾아가죠. 여기서 드라마가 놓치지 않은 부분은 바로 인물들의 성장이에요. 윤성준은 연희대학교 체육대학에 당당히 합격하며 새로운 길을 열었고 럭비부의 주장 자리는 형식이 이어받습니다. 성준은 연희대 합격 소식을 전하며 연인에게 해바라기가 해만 보듯 난 너만 본다라며 고백하는 장면으로 뭉클함을 더했습니다. 성준과 우진은 서로 다른 대학으로 가지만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며 새로운 청춘의 챕터를 열어가죠. 또한 문웅은 청소년 국가대표에 발탁되며 미래의 가능성을 활짝 열었습니다. 사실 문웅의 마지막 결승 트라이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리를 넘어 이 인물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징검다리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이지와 가람의 결말입니다.
이지는 사격부 코치로, 가람은 럭비부 코치로 자리를 꿰차며 이제는 선수에서 지도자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경기 후 가람은 이지에게 반지를 선물하며 정식으로 연인으로서의 관계를 선언하고 이제는 떨어지지 말자는 약속을 나누며 따뜻하게 마무리되죠. 마지막 에필로그에서는 떠났던 태풍이 돌아오는 모습이 잠깐 스쳐 지나가며 시청자들에게 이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된다는 여운을 남겼습니다. 정리하자면 트라이 마지막 회는 크게 세 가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첫째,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는 마음. 주가람의 투혼, 형식의 부상 투혼, 그리고 문웅의 마지막 트라이까지 모두가 같은 메시지를 증명했죠. 둘째, 정의의 실현. 전낙균과 교감으로 대표되던 부조리가 드러나고 무너짐으로써 아이들은 진짜 공정한 무대 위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청춘의 성장과 사랑. 성준, 우진, 문웅, 그리고 이지와 가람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미래로 나아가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스포츠 드라마의 클리셰처럼 보일 수 있었던 전국체전 우승 서사가 트라이에선 훨씬 깊게 다가왔던 이유는 이 승리가 단순히 점수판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인물들이 걸어온 모든 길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트라이는 결국 승리의 점프이자 성장의 도약이었습니다. 트라이는 끝났지만 이 드라마가 남긴 울림은 오래도록 기억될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는 삶, 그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승리라는 메시지. 바로 그것이 트라이가 마지막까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죠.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고 재미있는 드라마 분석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명작픽 리뷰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